이 영상 분명히 도움될 겁니다. 그리고 정말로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띵동, 알람 설정까지 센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댓글도 thank you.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비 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네, 여러분 요즘 채용도 비수기인데 제가 너무 공부와 관련된 영상으로 밀어붙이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휴식 시간 살짝 미소도 짓고 또 승무원이 되는데 또 한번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이런 소재를 좀 가볍게 전달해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우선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 중간에 끄시면 안 될 겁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마지막 부분에 제가 특별한 이벤트를 넣을 예정입니다. 이 경품을 드릴 건데 사실 뭔지 궁금하시죠? <laughs> 되게 조그만한데 나중에 제가 안내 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우선 영상을 한번 같이 보시죠. 여러분, 승무원이 되었을 때 가장 고충, 보통 1순위로 꼽는 게 스케줄 근무죠. 그런데 저 테디쌤은 이 스케줄 근무가 또 승무원에게 굉장히 장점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에게 이 아시아나항공에서 근무할 당시 제가 느꼈던 이 스케줄 근무에 대한 모든 것, 최고의 스케줄, 최악의 스케줄, 그리고 뭐 한 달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모든 부분을 가감없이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뭐 기본적인 스케줄 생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아시아나항공 기준으로는 2달 전 마지막 날에 스케줄이 생성이 되고, 보통 다른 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전에 혹은 뭐 직전에 생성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아시아나항공이 정말 아름다운 사람들, 좀 직원들을 따뜻하게 생각해준다라고 생각했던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거의 뭐 한 달 이상 전에 스케줄 받기 때문에 미리 제 일정을 좀 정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뭐 우선 비행시간은 뭐 7, 80시간 이상, 보통 100시간 전후 이렇게 됩니다. 100시간이 넘어가면 초과 수당이 붙고, 또 비행시간을 60시간 이하로 하더라도 최소 비행시간 60시간을 보장하기 때문에 60시간은 근무한 비행수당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60시간은 무조건 넘게 근무하고 100시간 전후로 근무가 끊기는 경우가 많긴 한데, 뭐 비즈니스 클래스 자격 혹은 또 듀티에 따라서 100시간이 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돈이 꽤나 들어오는 게 사실입니다. 일반적으로 연간 off수는 110개에서 120개 전후를 왔다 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off 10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실제로 비행 스케줄에는 8개에서 11개, 12개까지 일반 off가 반영되는 편입니다.
하지만 항공사 사정에 따라서 뭐 8개도 안 나오는 곳도 있어서 실제로 좀 승무원들이 힘들 때가 많죠. 실제로 막 성장기에 지금 올라가고 있는 항공사들의 경우에는 이 승무원들에게 오프 보장을 좀 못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승무원에게 있어서 이 또 휴식은 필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사실 문제가 되고 이슈가 됐던 적도 있죠. 그래도 아시아나항공 기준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었고 평균 8개 이상 그리고 10개 전후로 항상 매달 off를 받았었습니다. 그러면 한 달에 출근을 몇 번 정도 하냐? 이게 저는 굉장히 좋다 생각했습니다. 지금에야 뭐 52시간 근무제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많죠. 주 5일제, 주 4일제. 그런데 제가 입사할 당시만 하더라도 야간 근무 이런 게 너무 당연시 되던 이 시대였기 때문에 사실 비행시간이 저에게는 좀 근무 시간이라 생각했을 때 굉장히 메리트 있게 다가왔던 게 사실입니다. 하루에 10시간을 근무한다 가정하면 뭐 보름만 지나도 벌써 100시간 훨씬 넘죠. 승무원의 경우 비행을 하게 되면 뭐 비행시간만 따지는 거지만 뭐 80시간, 100시간 정도니까 훨씬 이 업무 스트레스가 적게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근데 따지고 보면 여자분들뿐만 아니라 남자들도 이 어피하는 과정부터 브리핑을 하고 공항으로 가고 왔다 갔다 이런 비행기를 타기까지 너무나도 많은 시간과 또 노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온전히 비행시간만 두고 근무를 한다고는 좀 생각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출근은 한 달에 보통 뭐 적게는 뭐 5번, 6번, 많게는 10번 이상 할 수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출근 횟수만 보더라도 굉장히 또 적게 하는 게 사실이죠. 하지만 또 한편으론 가는 것만 출근이 아니죠. 돌아오는 것도 출근이니까 사실 이보다 횟수는 더 많다고 생각하겠네요. 그날 당일날 가서 당일날 돌아오면 상관없지만 또 뭐 미주나 호주, 뭐 유럽 멀리 가면 또 돌아올 때 또한 근무기 때문에 우리 집에서 나가는 건 어쨌든 뭐 6번에서 10번이지만 또 돌아오는 것까지 치면 횟수가 좀 더 많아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런 스케줄은 미리 조금 조정할 수 있습니다. 제 상황에 따라 좀 전략을 취할 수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로 비행 리퀘스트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연차 리퀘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day off, 그냥 off request가 있습니다. 연차 리퀘스트와 off request의 차이는, 연차 리퀘스트라 하면 여러분들이 2달 전에 스케줄 생성 전에 미리 여러분들이 좀 휴가를 가고 싶다, 또 가족 행사가 있다라고 하면 짧게 혹은 길게 붙여서 신청을 할 수 있는 걸 말하고요. off request는 스케줄이 나오고 나서 해당 비행 날짜에 쉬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바로 그 리퀘스트입니다. 이와 좀 비슷한 리퀘스트가 한 개 더 있는데요. 스케줄 생성되기 전에 해당 날짜만큼은 꼭 off를 주세요. off 8개, 10개 이 중에서 꼭 하나는 이날 주세요 라고 하는 또 리퀘스트가 있습니다. 이름은 사실 기억이 안 나는데 특히 결혼식에 참여하기 위해서 이 리퀘스트를 정말 많이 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스튜어디스 같은 경우에는 생유 리퀘스트가 있는데 이 또한 뭐 한 달 전 혹은 뭐 해당 스케줄이 나오고 나서 해당 날짜에 신청을 할 수 있는데, 사실 좀 가슴 아픈 게 이 항공사와 이런 또 스케줄이 협의, 조율이 잘 안 돼서 이런 생유와 관련된 좀 부당한 사례도 많고 좀 억울한 이야기도 있고 해서 아마 또 뉴스에도 얼마 전에 보도가 됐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 off만큼은 좀 확실히 보장을 해줬으면 하는 게 개인적인 또 근무를 해본 입장에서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비행 리퀘스트, 스케줄 리퀘스트가 있습니다. 사실 내가 꼭 가고 싶은 비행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모든 항공사에 있는 건 아니고요. 몇몇의 항공사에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시아나항공에서는 어쨌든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가족이 파리로 여행을 간다. 그러면 제가 그 날짜에 파리 신청을 하는 거고요. 제가 해당 이 스케줄 패턴을 굉장히 좋아한다. 그러면 그걸 가는 거고요. 혹은 이 스케줄과 함께 끝나고 나서 off를 붙여서 장기적으로 쉬고 싶다 라고 하면 또 off를 길게 받을 수 있는 패턴의 스케줄을 신청해서 계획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리퀘스트 프로그램을 이렇게 조합해서 사용해서 한 달 스케줄을 미리 좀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선은 그러면 이 비행 스케줄 궁금하시잖아요. 이 최악의 스케줄, 승무원이 어떤 스케줄을 정말 싫어하는지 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정말 그냥 원초적으로 그냥 힘든 비행을 싫어합니다. 그냥 아침 일찍 나가서 밤 늦게 오는 거. 그런데 갔다 올 때 전부 다 비행을 하고 정말 손님들이 피곤하게 만드는 그런 스케줄을 싫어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이 공포의 마퀵이라고 있습니다. 마닐라 quick turn이라고 하는데 완전 아침 새벽에 출근을 해서 이 3시간, 4시간 넘는 시간 동안 outbound 비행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휠체어 손님이 정말 많습니다. 휠체어를 타고 오셨는데 기내 들어오실 때는 짐만 승무원에게 주고 대부분 다 걸어 들어가십니다. 휠체어가 많을 때는 만석 중에 한 70%까지 제가 휠체어 손님을 모셔가지고 정말 땀 뻘뻘 흘리면서 여름에 이 짐을 올린다고 죽는 줄 알았던 적이 있습니다.
안 돼!
그리고 또 일반 기내식을 이렇게 제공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 비빔밥이 굉장히 또 이 제공 procedure가 어렵습니다. 뜨거운 물도 따로 해야 되고요. 햇반 이런 식사도 따로 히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제공이나 회수가 어려운 게 사실인데 이 마닐라 스케줄에서는 꼭 갈 때 올 때 다 비빔밥을 해가지고 당시 기억나는 게 비빔밥을 보고 싶지도 않고 냄새도 맡고 싶지도 않고 정말 너무 힘들었던 기억만 많습니다. 그래서 두 달 전에 스케줄이 나오지만 마닐라가 나오면 그냥 한동안 우울증에 시달렸습니다. 그리고 이게 뒤처지지 않는 스케줄 하나가 광저우 quick turn이었는데 광저우 심천 몇 개 있습니다. 충칭 이렇게 3, 4시간이 걸리는 편도. 근데 왕복 하면 6시간, 8시간 되죠. delay 되면 10시간이에요. 아침 일찍 나와서 밤늦게 들어오는 이 스케줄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이름이 특이합니다. 김제, 김제, 김 <laughs> 들어보셨나요? 김포, 제주, 김포, 제주, 김포 이렇게 자, 비행을 한 번 가는 걸 1leg라고 해요. 두 번 가면 2leg, 세 번 가면 3leg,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김포, 제주 이거를 5번 가는 게 있어요.
이게 무슨 소리야?
그리고 뭐 김포, 제주, 뭐 광주, 대구, 제주, 김포 뭐 이렇게 막 뭐 삼각별 찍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더 웃긴 건 뭐냐면 김제, 김제 뭐 이렇게 하다가 제주에서 스테이를 해요. 정말 잠만 자요. 한 8시간에서 10시간. 그리고 다음날 갑자기 또 전국 일주를 해요. 뭐 여수 갔다가 대구 갔다가 제주 갔다가 광주 갔다가 김포 가고 뭐 이런 정말 뭐 국내선 스케줄이 굉장히 힘들었어요. 사실 예전에는 국내선 승무원들이 있어가지고 국제선 승무원들은 이 국내선 비행을 거의 안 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제 없어졌었어요. 국내선 승무원들도 국제선으로 다 전환되면서 진짜 이 국내선 스케줄이 정말 정말 diverse 하거든요. 정말 다양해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최고의 스케줄에도 이 국내선이 나오는데 최악의 스케줄에도 이 국내선이 있다는 거. 김제, 김제, 김 아직도 치가 떨립니다, 여러분. 심지어 김포공항은 11시가 되면 랜딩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주거지역이죠. 그러면 인천으로 추용하고 날아가야 되는데 그때 이 손님들이 컴플레인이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인천에서 돌아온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아, 그땐 좀 힘들더라고요, 항상. 그리고 호텔이 좋지 않은 스케줄, 주변 환경이 좋지 않은 스케줄, 이런 스케줄 또 싫어하죠. 특히 여자분들은 이 호텔 위생에 굉장히 또 민감합니다. 뭐 남자들이야 뭐 길거리 어디든 뭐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사실 뭐 밖에서도 잠 자봤을 거고, 그렇죠? 야영 이런 거 해보잖아요. 그런데 이 막 바퀴벌레 나오고 위생이 더럽고 막 녹물 나오고 이런 호텔, 이 정말 너무 안 좋은 호텔 너무 많습니다. 이런 스케줄 아무리 비행이 좋다 하더라도 스테이가 힘들면 사실 꺼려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냥 몸을 완전히 혹사시키는 스케줄, 완전 몸을 죽여버리는 스케줄이 있어요. 아시아나항공에서는 무박 3일이라는 이름으로 붙이긴 하는데 그냥 장거리를 갑니다. 예를 들어서 유럽 파리를 가고 그곳에서 24시간 미만으로 스테이를 합니다. 그러니까 잠만 자고 오는 거예요. 열 몇 시간에서 가서 잠만 자고 다시 돌아와요, 바로. 그래서 3일 만에 도착을 하는 스케줄인데 굉장히 힘들어요. 굉장히 힘든 만큼 off가 길기도 해요. 그래서 케바케예요. 체력이 너무 힘들고 괴로운 사람들은 무박 3일 스케줄이 최악의 스케줄, 그리고 off를 길게 쉬고 싶고 여행을 가고 싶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최고의 스케줄. 그래서 이 무박 3일 스케줄은 의견이 극명하게 갈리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럼 최고의 스케줄은 뭘까요? 최고의 스케줄. 일단 첫 번째, 부정기편입니다. 부정기편. 부정기편은 남들이 가지 못하는 스케줄이죠. 그래서 뭐 랜덤으로 승무원이 갈 수도 있겠지만 이게 그룹이나 팀이 있어요. 그러면 이런 좋은 점수 평가를 받은 실적을 낸 팀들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그런 팀들에게 우선적으로 이 부정기편을 갈 수 있는 이 권한을 줍니다. 그런데 사실 부정기편이기 때문에 procedure도 제대로 잘 갖춰져 있지 않고 손님의 성향도 모르고 이런 부분을 모르기 때문에, 정보가 없기 때문에 사실 비행은 굉장히 힘듭니다. 정말 힘들어요. 그런데 좋은 이유는 스테이가 길어요.
6박 7일, 막 7박 8일. 그러니까 정말 뭐 유럽 여행하듯이 하고 가족들 굉장히 많이 모셔가기도 하고 335 팀원들끼리 같이 이렇게 투어도 하기도 하더라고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부정기편을 가본 적은 없습니다. 근데 지금 이번에 리스본이나 이런 곳 굉장히 또 기대될 것 같아요. 실제로 6박 7일 막 이렇게 쉰다면. 그리고 두 번째는 짧은 비행시간 대비 스테이가 긴 스케줄. 일단 테디쌤의 최애 청두 있습니다. 청두. 비행시간 왕복해도 6시간인데 갈 때 3시간이거든요. 그런데 그곳에서 48시간 스테이를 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케줄이었고 항상 1년에 두 번 있는 비행 리퀘스트를 모두 사용했던 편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국내선 있죠? 김제 김제 김이 아니라 그냥 김제하고 쉬고 그리고 다음날 3개 정도 하고 돌아가는 스케줄이 있어요. 그런데 가끔씩 땡 잡으면 제주에서 스테이를 24시간 하는 경우 있거든요. 그러면 렌트카 빌려가지고 이 제주도 투어도 하고 맛집 투어도 하고, 그때는 사실 힐링이죠. 힐링, 최고의 스케줄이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호텔 시설이 좋은 곳, 뭐 대표적으로 뭐 방콕 이런 동남아 같은 곳은 뭐 사이공, 호치민 이런 곳은 호텔 시설이 굉장히 좋습니다. 운이 좋으면 정말 뭐 스위트룸 받을 수도 있는데, 저도 이 남자 이름 때문에 이 호텔 측에서는 직급이 높은 줄 알고 제가 엄청 높은 방에 갔던 적이 있어요. 그때 일단 들어가자마자 방이 6개였고 식탁이 3개 있었고 화장실이 4개 있었고 TV가 6대 있었어요. 저는 그런 호텔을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 그 호텔에 그런 방이 있는 줄 몰랐는데 그때 너무 행복했죠. 그래서 뭐 스테이 호텔이 좋은 곳, 그리고 주변 환경이 좋은 곳, 이곳은 모든 승무원들이 비행이 조금 힘들어도 그 곳에서 느낄 수 있는 힐링들이 있으니까 굉장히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무박 스케줄, 무박 3일, 짧은 장거리 비행, 그런데 off가 길죠. off가 도착날까지 포함하면 5일을 쉬고요. off 순서 off가 4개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도착한 날 아침에 일찍 도착하면 거의 5일 쉬잖아요. 여기에 연차 한 5개, 6개 붙이면 와, 이거 뭐 10일 동안 쉬는 거죠. 일반 직장인들이 좀 상상하기 어려운 스케줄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잘 생각해야 돼요. 무박 스케줄 2번 갔다 오면 벌써 off 8개가 날아가요. 그렇게 되면 가는 비행은 뭐 죽음인 거죠. 죽음. Quick turn, quick turn, quick turn, quick turn, 이게 정말 힘들어요. 우선 종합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장거리 비행을 자주 갈수록 출근 수도 적고 이 부담감이 좀 덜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장거리 비행에서 오는 그 고충이 있는 건 분명하죠. 그리고 LCC 같은 경우에 장거리 스케줄이 별로 없다면 사실 비행시간 7, 80시간만 하더라도 출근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합니다. 실제로 제가 LCC 다니는 제 학생들, 뭐 친구들 이렇게 보면 와, 스케줄이 너무 빡빡빡빡 해가지고 저도 깜짝깜짝 놀라곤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장단점이 있지만 제가 근무했던 이 아시아나항공에서 이 경험했던 스케줄에 대한 모든 것을 좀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뭐 승무원이 되어서도 이런 그 스케줄 어떻게 좀 활용하고 어떻게 내가 좀 생활하고 이런 것들을 한번 미리 계획해 본다면 조금 더 면접 준비를 할 맛이 나고 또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다양한 공부 관련된 영상들 볼 이유가 생기겠죠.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벤트 한 개 가겠습니다. 우선 제가 상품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경품은 바로 티웨이항공 USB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귀엽습니다. 이건데 굉장히 귀엽고 깜찍하더라고요. 일단 앞이 떨어집니다. USB. 몇 기가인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볼까요? 몇 기가인지 모르겠는데 이 twayAirway.com 1688-8686에 전화하면 아마 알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우선 정말 귀엽습니다. 희소 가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이벤트는 뭐냐? 테디쌤이 해줬으면 하는 컨텐츠에 대한 주제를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주제, 왜 이런 걸 원한다라는 주제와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고 제가 그 주제를 선택해서 컨텐츠를 촬영하는 그날 바로 경품 당첨 발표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소재들이 많다 하면 단순히 한 명만 뽑는 게 아닌 2명, 3명, 4명, 뭐 10명까지는 아니더라도 몇 명 더 추가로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좋은 스테이에 비행을 가고 즐길 수 있는 그 미래를 기다리면서 면접 준비 해야죠, 여러분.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